안녕하십니까, 코인 개코입니다. 12월 4일 월요일 비트코인 뉴스 시황 그리고 alt 종목 추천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뉴스를 보실게요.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 연준은 정책 변경 가능성, 2024년 4월로 다가온 비트코인 반감기 등의 각종 호재 추이를 지켜보며 산타랠리를 기대하고 있다. 곧 이제 비트코인 ETF 현물 ETF 승인이 12월 8일, 14일 그리고 3월 달에도 있고요. 저는 내년도 2024년 1월에서 3일 정도에 승인이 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여기 분석 기사가 나왔는데요. 코인텔레그래프는 비트코인 12월 1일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완성해 41,160 타겟을 설정했다. 근데 좀 전에 41,170에 올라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해당 가격이 지지선을 바뀔 경우에 41,160 이상 랠리 가능성이 높아진다. 근데 41,160은 지지선이 될 것 같아요. 예, 이미 뚫었기 때문에 반등하고 지지했다가 올라가거든요. 보통 패턴이. 큰 저항이 없기 때문에 48,000까지 급등할 수 있다. 48,000은 무리고요. 46,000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보고 있고요. 48,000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다른 기사를 볼게요. 닉 앤델만은 미 투자 자문인 77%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 중이다. 비트코인닷컴에 따르면 앤델만 파이낸스 서비스는 설립자 릭 앤델만은 미국 투자 자문인들이 SEC 증권거래위원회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 기관 세력들이 정말 기대감을 갖고선 지금 현재 많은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답니다. 투자 자문은 77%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기다리고 있다고 답변했고요. 투자 자문인은 47%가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그들은 비트코인 혁신 기술이며 높은 투자 수익을 제공할 수 있다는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개인들도 이제 현물 ETF 승인이 나면 이 현물 ETF를 투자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은행 가서 현물 ETF, 증권 가서 현물 ETF를 직접 내가 예금처럼 적금처럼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내년쯤 될 거라고 보고요. 비트코인이 더더욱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 최고의 ETF 자산이 될 것으로 운명. 금, 국채, 부동산, BCT, BTC도 산다. 이분이 나스닥에 상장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설립자인 마이클 세일러거든요. 이분도 비트코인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그냥 모으기 시작했고요. 재작년 하락장에서도 아마 손실이 많았었는데 이 마이클 세일러가 보통 기업 투자자잖아요. 대출을 담보로 대출을 해서 주식 같은 걸 해가지고 오히려 하락장 때 비트코인을 많이 모아가지고 지금은 큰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마이클 세일러가 이렇게 얘기하네요. 비트코인 최고의 ETF 자산이 될 운명이라고 얘기를 했네요. 마이클 세일러는 현재 총 90조 달러의 글로벌 자산 중 금 13조, 국채 30조, 부동산 330조 달하는 비트코인은 7천억 달러에 불과하다고 말했다. 세계가 비트코인을 고유한 가치를 이해하게 된다면 글로벌 자산 할당이 바뀔 것으로 강조했다. 마이클 세일러는 블랙록, 피델리티 세계의 자산운용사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두고 경쟁하는 상황을 볼 때 글로벌 자산이 비트코인으로 날아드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설명했다. 그는 비트코인의 성장성과 인기를 볼 때 최고의 상품, 기술, 자산 등 돈 그리고 ETF가 될 것이라고 암호화폐를 추적하는 수천 개의 ETF가 있겠지만 비트코인 현물 ETF가 먼저 머지않아 모든 것을 지배할 것으로 판단했다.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이 그 비트코인을 창시했던 창시자입니다. 비트코인을 만들었을 때는 P2P 화폐였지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보듯이 주식이나 채권 등 기존 금융 상품을 대신 가치를 저장하는 수단으로 사용된다고 이야기했고요. 주식에서 비트코인 ETF로 전환 추세는 미래의 다른 전통적인 자산보다 비트코인의 성장세를 부추길 수 있다고 이야기했다. 상당히 긍정적인, 비트코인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사람이고 많이 사들였고 현재도 계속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브리핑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차트 보시면 비트코인이 41K를 이제 뚫었습니다. 41K를 뚫었고 41,770 정도 되거든요. 시원하게 뚫었고 여기 보면 평행 채널이 보이시죠? 이게 평행 채널인데 두 번의 큰 저항인데 이걸 뚫어버렸습니다. 강력한데 1차 저항 라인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41,190 정도 되고요. 2차 저항 라인은 43,425 정도 되고요. 현재 고래들의 매수로 인해 큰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40K가 넘어가는 시점에서 현물도 모아가는 시점이라고 판단되는데요. 이미 조금 늦었네요. 그리고 41K 구간을 뚫었으니 42K에서 43K가 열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상 간략한 비트코인 브리핑이었고요. 그레이스케일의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게 기관 세력 코인인데요. 그레이스케일 코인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요. 일단 그것보다는 제가 그레이스케일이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어떤 회사냐면 GBTC라고 들어보셨죠? 트러스트 신탁 펀드, 펀드라는 건 뭐 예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운영하고 있는 대신 투자를 해주는 그런 자산 운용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기관들하고 세력들이 이 펀드에다가 투자를 하는 거죠. 이게 어떤 식으로 운영하냐면요. 고객이나 기관들이 돈을 맡기거나 특히 기관들이 많이 이용하는데 왜 이 기관들이 많이 이용할까요? 여러분, 삼성 이재용 회장이 갑자기 비트코인을 사고 싶다고 업비트에 이재용 이름으로 가입한 다음에 시장가로 막 긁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시장이 혼동이 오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뭔가 시장의 인식이 100% 좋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삼성의 비트코인이라는 게 주가가 떨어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대신 믿을 수 있을 만한 기업에 야, 너네가 대신 투자해줘 전달하는 겁니다. 고객과 기관들이 이렇게 돈을 맡기게 되면 그레이스케일은 신탁펀드라는 걸 만들어서 여기에 암호화폐를 사서 신탁펀드에 넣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신탁펀드는 코인베이스 커스터디라는 곳에 보관을 하면서 안전하게, 이렇게 안전하게 보관을 해주는 겁니다. 안전하게 보관을 해주고 그다음 예금 이자를 주는 게 custody 서비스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조직도를 볼게요. 이분이 수장인 대장인 베리 실버트란 DCG 그룹의 그레이스케일 DCG 그룹의 수장이고요. 이게 어떤 곳이냐면 나스닥하고 또 연관이 돼 있고 마스터카드, HSBC, 시티은행하고 또 연관이 돼 있고요. 그리고 코인베이스랑도 코인베이스는 자회사입니다. 이건 코인베이스는 미국의 대형 거래소, 암호화폐 거래소고요. 그리고 라이트코인도 관련해 있고, 그리고 이제 지캐시란 호라이즌 익명성 코인이 있고 리플도 같이 투자를 했고요. JP 모건도 최초의 지캐시랑 리플을 투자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제일 많이 투자한 코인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클래식, 호라이젠이 되겠고요. 아, 체인링크도 여기 투자를 많이 했네요. 예, 체인링크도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뉴스를 체인링크 기사인데요. 분석의 특정 고래 주소가 24시간 전 코인베이스에 819만 달러 체인링크를 입금했다. 보시고 데이터를 봤을 때 체인링크가 top 200개 주소 5주간 5천만 달러 규모의 체인링크를 매수했다. 암호화폐 on-chain 분석 플랫폼 센티멘트는 공식 X9 트위터를 통해 체인링크 보유 상위 200개 주소에서 지난 5주간 5천만 달러의 규모의 체인링크를 매수했다. 지난 5개월간 체인링크의 시가총액은 143% 증가했다고 밝혔다. 여기 또 하나 더 기사가 있네요. 특정 고래 주소는 블러를 매도 후 125만 달러 규모의 체인링크를 매수했다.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업체 록온체인은 한 고래 주소가 4시간 전에 178만 블러를 매도하고 체인링크를 125만 달러 매수했다. 해당 고래는 총 19만 3,438개의 보유를 하고 있으면 평균 매수가는 14.82달러다. 엄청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네요. 자, 그러면 체인링크 주봉으로 체인링크 주봉으로 한번 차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주봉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21,540원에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뚫어서. 예전에 제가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체인링크의 저렴한 가격에. 지금 조금 많이 올라온 상태고요. 지금 급하게 사신다고 하면 지금 가격도 싼 가격이에요. 11,550원도 싼 가격이며 손절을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매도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매도가는 여기 부분 지금 사서 660% 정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고요. 31,120원 정도에 50% 익절 날리시고, 그리고 2차는 45,000, 여기 45,000원에 2차 매도 전량 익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차트 간략 분석 체인링크였고요. 그리고 추천 한 개 더 하겠습니다. 스택스인데요. 스택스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이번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스택스 재단 측에서 업데이트를 진행했는데요. 이게 상당히 큰 호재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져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많은 기업들이 스택스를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장투용으로 포트폴리오를 넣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스택스 차트 분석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봉 차트고요. 1차 매수 가격은 1120원 정도 되고요. 1120원. 2차 매수 가격은 900원 정도 지지 보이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손절 가격은 분할로 매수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1차 매도 가격은 1200원 정도 보시면 되고, 2차 매도 가격은 1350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차 매도 가격은 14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도는 1차에 보통 30% 날리고요. 저는 그 다음에 50% 1350원, 그리고 3차 매도도 나머지 100% 익절가 걸어둡니다. 보통 저는 지정가를 걸어두고 안 보는 편입니다. 그게 마음이 좀 편하거든요. 안 보는 게 수익이 오히려 더 극대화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 5년차 코인 유튜버거든요. 예. 끝으로 이제 구독자 전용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010-4864-2314로 문자 숫자 6을 보내시면 가스코인, 업비트에 상장된 가스코인 8개를 무료 지급해 드리고요. 그리고 트레이더 현물 매집 시그널 무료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해외 이슈나 24시간 실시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게코는 무료방 입장 시 후원을 절대 받지 않고요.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하니까 앞으로 저희 채널 강력하게 좀 시청해 주시고 예비 구독자분들도 항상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저희가 여러분이 활동하는 노력을 보고 제가 폭등할 수 있는 알트코인을 하루에 2개씩 제가 추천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돈 벌 수 있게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